그래서 그렇게 과부살을 타고났다 아니면 홀애비살을 타고났다 그런 사주가 들어있고 아니면 그런 팔자가 들어있고 살이 들어있다 하더라도 100%가 아닌 이상은 무조건 방법은 존재합니다. 그러면 특징이라고 하시는 부분은 어떤 건가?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왜 유독 혼자 살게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아, 그렇죠.
홀애비 사주 혹은 아니면 과부 사주 이런 것처럼 그렇게 혼자가 되는 사람들은 참 어떤 특징을 좀 갖고 있을까요?
음, 음. 과부살 아니면 뭐 홀애비살 그렇게 거창하게 말하기도 하고 뭐 자궁살이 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회계살이라 말하기도 합니다.
맞아요. 음,
회계살이라는 건 뭐냐면 시집을 여러 번 가거나 결혼을 여러 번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원치 않는 삶을 가는 걸 이제 회계사라 말하는데 그런 거는 사실은 처음부터 정해져 있긴 해요.
음, 그래요.
어떻게 정해져 있냐면 남자 사주하고 여자 사주가 있잖아요.
어, 네,
그러면 거기에 궁합이란 게 있죠.
그쵸.
궁합을 보면은 혼자 사는 팔자, 과부살, 이혼수가 들어있는 팔자 다 정해져 있습니다.
어,
단지 문제는 뭐냐면 원래 사고는 원래 한순간이에요. 과부살한 건 뭐예요? 사별수가 들어있어서 남편을 잃어버려가지고 내가 혼자 사는 팔자가 되는 게 과부 팔자, 그래서 뭐 혼자 사는 팔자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러면 이 사람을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궁합을 봤을 때 그런 얘기가 들어있는데 결혼을 안 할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쵸. 음, 그쵸.
원치 않는 임신을 해서 뭐 속도 입원도 될 수 있었지만 너무 사랑을 하는데 궁합이 나쁘다라고 해서
음, 음, 음,
결혼을 안 하고 내가 그냥 딴 사람하고 결혼할까?
음, 그쵸.
쉽지 않은 선택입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물어보셔야 되느냐가 중요한 건데요. 이렇게 그냥 나는 그냥 갑으로 살겠습니다. 그 수능하면서 살 이유가 없어요.
음,
어차피 가부 팔자, 말은 사주에 이렇게 들어있는 얘기처럼 보여도 실질적으로는 과부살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사주하고 팔자의 그 명칭만 그냥 들어있는 것 뿐이지 살성이란 말이에요.
음, 음, 어,
쉽습니다. 첫 번째, 과부살을 아예 처음부터 제거하고 결혼을 한다.
어,
두 번째, 그런 게 싫다라고 하면 어떻게 물어보셔야 되냐면 혹시 남편 될 사람이 그러면 언제 그런 문제가 생기냐라고 물어보시게 된다라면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매달 며칠 날 이런 문제가 생겨가지고 잘못될 수 있다라고 날짜까지 정확하게 얘기해줘요.
네, 어,
또 그 상황까지도 얘기를 해줘요.
제가 모신 신령님은 그게 가능하시기 때문에 저 같은 영매, 저 같은 무속인을 통해서 신령님이 전달하는 부분을 보여주고 들려주기 때문에 가능하죠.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보여요.
음, 어,
어느 한순간에 어떤 장면과 상황이 보이기 때문에 얘기를 해줍니다. 그럼 너무 쉬워요.
음,
요즘에 스마트폰 딱 키면 노트 되는 기능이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노트로 적죠. 빨리빨리 적어야죠. 예? 이거 몇 월 며칠 날 이렇게 된다. 그러면 최소한 또 한 명의 과부살 들어있는 팔자가 사라져서 오손도손 알콩달콩 떡도비 같은 아들 낳아가지고 아니면 자식 이쁜 자식 낳아서 평생 해로하면서 과부살 없이 살 수가 있죠.
음, 어,
그래서 그렇게 과부살을 타고났다 아니면 홀애비살을 타고났다 그런 사주가 들어있고 아니면 그런 팔자가 들어있고 살이 들어있다 하더라도 100%가 아닌 이상은 무조건 방법은 존재합니다. 그러면 특징이라고 하시는 부분은 어떤 건가?
음, 네.
특색이 약간 얼굴에 나타나긴 해요.
어, 네.
어떻게 나타나냐면 대부분 왜 성형수술 했든 안 했든 간에 얼굴의 형태는 있잖아요. 당연히.
그쵸.
그 얼굴 형태가 정바르게 되신 분들은 그런 과부살이나 홀애비살이 없어요. 그러니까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관상으로 봤었을 때 비율이 잘 맞는 분들은 과부살이나 홀애비살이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단순하게 대칭이 안 맞는데 한쪽 눈이 크고 한쪽이 작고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네.
위치가 조금 뭔가 삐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유난히 예를 들어서 한쪽 귀가 좀 큰데 한쪽 귀 너무 칼귀로 됐다거나 눈 자체 위치가 조금 높낮이가 약간 틀릴 수 있잖아.
어, 어,
약간 이거는 뭐 장애가 있거나 그런 개념이 아니라 대칭이 조금 안 맞는 분 중에 그렇게 되신 분들이 있으세요.
네네.
그 다음 중요한 건 뭐냐면 혼자 사는 팔자, 이건 특징이라기보다는요 원래 정해져 있습니다.
음,
이걸 뭐라 얘기하냐면 고독사주라 말하는데 그거는 그냥 갖다 붙인 얘기예요. 그걸 정확하게 만약에 명칭을 얘기하자면 화상간 팔자라 말합니다. 화상간 팔자가 뭐냐면 스님이 되는 사주 팔자, 수녀님이 되시는 팔자, 그 다음에 종교인이 되는 팔자, 이런 분들이 이제 고독사주, 혼자 사는 팔자 이렇게 말하는데요.
어, 네.
그분들의 특징의 하나 중에 하나는 뭐가 있냐면 의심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색안경 끼고 바라보고, 그 다음에 마음이 항상 하루에 12번씩 변하는 부분도 들어있으세요. 그래서 그런 게 약간 뭐 특이점이라 볼 수 있겠지만 이거는 분명히 팔자에 정해 있으십니다.
어, 음, 음,
그러니까 고독사주 팔자는 팔자에 정해져 있고 호랩이라든가 과부가 되는 거는 팔자에 정해지진 않지만 궁합에 들어있어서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다.
음,
이런 상황이 생겼었을 때 점사를 너무 등한시하지 않고 점사를 통해서 살을 만약에 풀었었을 때 내가 그 살을 풀므로 해서 편하게 살 수 있다라면은 한 번쯤은 시도해서 또 안 되면 또 한 번 더 하시면 되는 거고, 뭐 큰 돈이 들어가거나 그런 개념이 아니시니까 신령님은 전적으로 믿고 도움을 받으신다면은 충분한 삶을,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신령님께서 말씀하시네요.
음,
감사합니다.